동풍이 불며 더위가 다소 누그러졌지만 여전히 밖에 나서면 땀이 절로 나는 날씨입니다. 어제 부산 동부와 울산, 거제에 내려진 폭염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내륙을 중심으로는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볕도 강하게 내리쬐면서 체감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아침 공기는 한결 가볍습니다. 최저기온도 대부분 이십삼 도 안팎 보이며 열대야도 주춤한 모습인데요. 다만 낮 동안 다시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한낮 기온 부산이 삼십일 도, 울산이 삼십 도 선을 보이며 무덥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경남 남서 내륙으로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부터 부산과 울산 해안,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이십육 도, 울산이 이십삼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삼십 도, 양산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창원이 이십육 도, 함안이 이십삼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창원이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내륙 지역은 이어지는 폭염특보에 후덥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한낮 기온 합천과 진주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바다의 물결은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다음 주 월요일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